이벤트 퀘스트 먼저 받자. 자, 퀘스트 받았고, 얘가 팁 준다고 했나?
Oh, you playing that? Well, let me know if you have any questions. I'll give you some tips if I have the time.
물어보라면서 선택지가 없는데요.
Oh, hey!
예.
Finally decided to wake up? I thought you were dead or something.
갑시다. 보스 전화로. 아, 아니다, 아니다. 잠깐만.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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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believe in you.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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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Fellow believer, the power of the secret of my success, the secret of my success, the secret of my success, the secret of your success.
변경. 프리미엄 데칼 5만원. 아, 이게 프리미엄 데칼인가? 피해를 입지 말라. 피해를 입으면 최대 20% 피해 비축. 아, 이건 별로 필요 없고. 어차피 뭐 돈 없고. 보자. 아까 이게 피읍이었나? 타격당 최대 회복량은 최대 체력의 3%니까 최대 체력 200이니까 한 번에 6까지 차간다는 소리고, 한 방에. 입힌 데미지 3%면 내가 보통 한 30 나오니까 얼마 나오냐? 1? 1 차나? 1 정도 차네? 한 방에. 이거 해볼까? 맞아요. 이거 플스 게임입니다. 불 지속 데미지. 딜 7% 증가. 아, 일단 이거부터. 일단 이거부터. 체조 선수.
Are you sure?
이걸 최대 몇 개까지 낄 수 있는 거야? 아, 하나밖에 못 끼네?
Are you sure?
이건 언제 열지? 우와. 이거 그냥, 아, 데칼이 요, 내 다리 구멍 난 게 이거구나. 구멍에 꼽는 거네. 일단 오케이. 한 개 달고.
Without mushrooms, there is no glory. There is nothing. There is no love. Nothing makes sense.
자, 이 무기는 청사진 구해왔거든요.
Welcome. Our express service is all you need to climb the tower.
어허.
Bring me the materials and blueprints, and I'll make anything.
패션 졸라 난해하네.
However, I'll be needing some of your things in return.
<laughs>
I use that energy to make the goods, get it?
아시겠어요? 예.
Huh?
어?
You've got something nice there, ain't you?
특수부대 바지. 밑에 거 내구도 많네. 아, 절단기 너클이네? 아, 아까 써봤지? 금속 배트 2,000원. 비싸네요, 무기가 생각보다. 팔 때는 왜 이렇게 싸냐? 아니요, 잠깐만요. 청사진 등록합시다.
Oh, let's take a look.
어? 시간 걸리네? 현실 시간 1분이야? 잠깐만, 나 지금 만들기 눌렀나? 이게 청사진을 등록한 건 뭐야?
Come back anytime.
별로 쓸 게 없는데? 어라, 이 등록 안 됐잖아. 이거 50 몇 층까지 있다고 들었어요.
Oh, it's you.
엔딩이 59층인가 뭐 56층인가? 팔아버리고.
Thanks.
Thanks. 아, 뭐 챙겨갈 거 없지? 그냥 이대로 가면 되겠지?
Come back anytime.
아, 보관함 재료? 얘가 보관함인가? 이거다. 넣었어. 내일 어쌔신 크리드? 어쌔신 크리드 내일 나와요? 내일 10월 1일인데? 일단 보스전 갈게. 하마타 3층. 3층 간격으로 그럼 보스가 나오는 건가? 아, 렙업! 렙업! 안돼! 안돼! 진짜. 아, 10만원 구매하면 내일부터 어쌔신 크리드 가능해요? 와, 씨, 너무하다 요즘 게임들 진짜. 아, 10만원이라고? 아, 살까? 10만원으로 사면 내일 할 수 있어? 어차피 죽을 수도 있으니까 말 갔다 다시 갔다 오자. 돈 아깝긴 한데. 아, 10만원 너무한데. 어떡하지? 너무 비싼데? 일단 살게. 사야지 뭐. 내일 할게. 내일 어쌔신 크리드 합시다 그러면. 아, 방송하면 뭐 해야지 뭐. 아, 졸라 짜증나. 요즘 게임들 툭하면 뭐 한 3일 일찍 하는데 4일 일찍 하는데 막 12만원 10만원 막 이래. 그리고 되도 안 한 그 막 옷 같은 거 있지 왜. 코스튬 진짜 멋대가리 없는 거 끼워서 팔고. 스태미나 찍고. 바이탈이랑 체력의 차이가 뭐지? 와, 경험치 많네요.
럭 찍고 3층 딜이 100 박힌다고요, 한 방에? 아, 진짜? 재밌겠는데. 가지고 있는 아이템 다 던져야겠다. 야. 맞아요. 느바도 그 20주년 에디션 사야 막 일찍 갈 수 있고 그랬죠. 가자. 근데 그 날짜 장사는 도대체 누굴 위한 거지? 솔직히 방송하는 사람들은 근데 일찍 사서 일찍 하는 게 할 수밖에 없잖아. 일단 빨리 하는 게 이득 아니야, 방송하는 사람은. 웬만하면 신작은. 근데 일반인들은 굳이 살 필요 없을 텐데. 그럼 방송한 사람들 사라고 하는 건가? 기분 나쁘네. 아니면 리뷰어.
This bar feels really strange to me.
아, 그래. 리뷰하는 사람들.
You're not afraid, man?
아, 아니면 뭐 유튜브 하는 사람들, 방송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다 사겠다, 웬만하면.
Whoa, you're really great, man.
와, 씨. 얘야?
I knew something bad was gonna happen. That thing there is what you call a middle boss.
아, 나도 걸렸다. 토하고, 잠깐만. 내가 뭘 먹었구나. 안돼, 안돼, 이거 먹으면 안 돼. 먹어도 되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와, 근데 독 좋은데? 보스, 단순한 거 보소? 잠깐만, 이거, 아씨, 졸라, 키 겁나 어려워. 와, 데미지 봐. 두 번 찍고, 마지막은 그냥 때려야지. 일로 와봐, 와봐, 와봐. 한 번, 두 번.
Nice work, man. I knew you could take out that ugly piece of shit. Whoa, you're gonna be a legend.
와. Oh my god. 나 근데 뭘 먹은 거지? 아, 이거는 먹는 거구나. 잘 먹었네? R&D용 희귀금속. R&D가 뭐야 도대체?
근데 의외로 이거 잡템이 세다. 튼튼버섯 이거 내가 던진 건가? 더 없죠? 끝이죠? 이건 뭐야? 뒤로 오우 씨야. 뒷문? 저기 아이템 있다. 연구소요? 아, 아까 전에 그 만들던 거 아이템? 없어도 돼. 오, 카타나. 아, 마체테. 아씨, 내구도 더럽게 없네. 4층이다. 가자. 안 먹은 거 있나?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버지의 전설 이쪽. 근데 보스가 버섯 두 방에 <laughs> 독버섯 3개면 보스 잡네. 그리고 그 신기하다. 내가 버섯 걸리, 그 독 걸리니까 토하는 걸로 회복이 되네요. 이거 봐. 36초에 파멸버섯 던짐, 생지버섯 던짐, 생지버섯 먹음, 폭발버섯 던짐. 타가하라. 게임 할만하다. 재밌다.
Senpai, I just sent you a super important text right now.
센빠이.
Be sure to read it.
문자? 문자는 어디서 읽지? 요건가? 롤로덱스? 메일. 온라인 모드를 해봐라. 아, 발권기에서 확인해라. 귀여운 신캐릭터가 있다. 물컹이가 많이 있으니까 조심해라. 설명서 읽고 있어. 아, 오케이, 됐어. 안 읽어도 돼. <laughs> 이건 뭐지? 와, 잠만. 이거 무기 종류별 mastery가 아니라 real 그냥 무기별 mastery야? 엄청 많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48개? 이게 둔기류 mastery, 뭐 검류 mastery가 아니라 그냥 무기 개개 한 개별로 적은가 본데요? Mastery가? 와, 이런 게 있네? 콤보 스트라이크 습득했습니다. 콤보 3단에서 발동. 와, 22 최대네.
네, 싱글입니다. 무료고 과금 요소가 조금 있고요. 어? 뽀야타. 뭐 있나? 두 마리? 잠깐만. 이게 무슨 버섯이지? 아니, 설명이 나와줘야지. 여기다가. 설명도 안 나오네. Oh my god. 아씨. 이 자식, 이 자식, 이 자식. 아! 아! 너무 좋고. 근데 어차피 아이템이 워낙 잘 나와서 쫄 필요 없어. 한 방에 죽지만 않으면 돼. 실수해도 돼요. 요거 냠냠. 쥐도 구워봐야 되는데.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챙기고. 와, 잘 안 보인다. 후! 와! 오! 오, 칼에 무기 생긴. 와! 야, 방금 칼에 그거 봤어? 칼에 머리 꽂은 거 봤어? 요런 거 되게 재밌네. 머리 싹 자른 다음에 칼에 머리 딱 닿았는데 그게 유지가 되네요. 다리미도 계속 써봐야겠다. 무기가 좀 잘 깨져. 내구도가 또 이렇게 낮아. 한 10방 정도 때리면 깨진 것 같아. 딴 템 있나? 없지?
이게 다크 소울처럼 약간 몹들이. 오, 씨, 뭐야? 올라오기도 하네? 곡괭이. 와, 데미지 겁나 세. 곡괭이. 곡괭이. 와, 이거 맞으면서 때릴 수 있다. 곡괭이. 곡괭이 의외로 센데? 여기 뭐지? 들어가도 되나? 곡괭이. 곡괭이. 일로 가야지. 오케이, 된다. 혹시 이거 낙하 공격 있나? 아, 그런 거 없네. 곡괭이! 와우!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와우. 야, 이거 재밌다. 그거 레이지 어택 되게 재밌다. 차는 것도 되게 빨리 차고. 이런데 아이템 숨겨놨을 법한데. 살금살금 갑시다. Dropkick! 살았네? 얘 어떻게 올라왔지? 다리미샷? 어디로 올라온 거야? 아! Oh my. 물약을 지금 먹어야겠지? 아, 저 회복. 잠깐 기다려봐. 와, 눈 밝네. 어디서 보고 온 거야? 저기서 보고 왔어? 아, 마무리 부분 못 썼다. 야, 씨. 무기 재밌다. 먹어버리고. 또, 아, 저거 팔 수 있구나. 노란 크레인. 오.
찍어봐, 찍어봐. 빠, 빠, 빠. 후! 맨날 똑같은 무기만 쓰는 게 아니라서 재밌네. 뭐야 이거. 와, 잠깐. 아니 씨, 졸라 불편해. 됐어. 아, 근데 낙사 데미지 아프다. 많이 아픈데? 용철 R&D 용철. 아, 정말 먹어야지. 약 먹어야지. 이거 왜 이렇게 불편하게 돼 있냐? 살짝 다크 소울 같아. 그것도 되게 점프도 있고 막 있는데 뭔가 아다리가 잘 안 맞잖아. 뛰는 게 이것도 아다리가 잘 안 맞아. 조심. 조심 조심. 낙원이 있는데 불편하더라고 되게 낙원이. 후, 뭐야 이거. 라곤이 몬스터 헌터 이런 것처럼 팍팍팍 따라가는 게 아니라 제가 내 뒤로 가면은 안 돌아가 화면이. 일로 와봐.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위로 올라올 수 있나 얘? <laughs> 제트 엔진 쓰는데 이걸 점프로 올라오네? 저기요? 저건 또 뭐야? 오, 레벨 26이다. 어디? 우와. 아, 저 불안해. 모자 잘 쓸게.
<gasps> 와, 데미지. 와, 겁나 아파. 약 모자라네. 죽으면 그냥 죽어. 죽으면 내가 몹이 돼. 지금 여기 돌아다니는 애들이 몹이에요. 몹. 아, 원래는 사람들이었어. 여기 길 있잖아. 잠시만. 오케이. 이번 죽겠다. 아, 약 좀 모자란데 이제? 시체가 헤이터인가? 그렇게 부르나? 내가 죽으면 아까 그 레벨 26짜리 있었잖아요? 걔처럼 몹이 되거든? 그럼 내가 시간 내에 내 시체를 못 살렸는데 누가 죽이면 어떻게 되지? 죽어도 다시 살릴 수는 있다고 했어. 새 메일이 왔습니다. 퀘스트 해제됐습니다. 오! 오우야. Dropkick! Dropkick 데미지 세다. 끊어주고요. 폭죽 발사기? 줘. 네, 엘리베이터가 없네. 갑자기 죽진 않겠지? 공격력 증가 30초. 오케이. 나 물약 없는데. 와, 맵 보소? 슥, 슥. 지금, 램 균형. 지금까진 맵이 층마다 좀 조금씩 조금씩 다르거든? 이게 매 층마다 다르게 만들어 놨을까? 오우야, 저기 왜 저래. 잠시만. 헤헤.
으흐흐. 슉. 온다. <laughs> 저 토하는 거 봐. 와, 얘 토해서 이거 치료했네. 와, 이게 유저라서 그런 건가? 얘 방금 치료하는 거 봤어? 아, 맵 계속 달라져요? 흑곰님 이거 몇 층까지 가보셨어요? 내가 지금 몇 층이지? 5층인가? 5층인데 벌써 레벨이 18이네. 아, 이런 세기말에 살아남으려면 너의 옷 열심히 벗겨야지. 됐어, 뒤졌어. 요와, 요와. 7층? 아, 많이 가셨네. <laughs> 아, 좀 비싸게 생겼네, 맵이 근데. 칼사진이고. 어? 쟤 나랑 아이템 똑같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여기가 어디인데? 기어 올라와. 와, 옷 입은 거 봐. 그거 나 줘. 후후후. 옷 다 어디 갔어? 와, 뭐야 이거. <laughs> 스플렉스 있네. 갈아버리기, 갈아버리기. 야, 스플렉스 졸라 멋있다. 이거 조용히 올라가면 안 걸리나? 걸렸다. 내려와. 니가 와.
Dropkick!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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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빠, 와. 우와, 이거 쏴가지고 봤어, 방금? 쏴서 저거 할 수 있네? 폭죽 발사기 불 붙는다, 이거. 탄 더 많다. 장거리템 좀 챙겨놔야겠다. 아, 뭘 버리지? 이거 버리고, 다리미 들고. 게임 좀 괜찮은데요? 무료 게임의 퀄리티가 아닌데? 이거 떨어지면 사망인가? 내려가보자. 이게 소리가 들리는 거 보니까 밑에 몹 있다. 물소리 들리거든? Suplex 꼽을 거야. 으아! 빠세! <laughs> 일로와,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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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잠깐만. 오른쪽이 양손이고 왼쪽이 한 손인가? 공격 스타일이 다르네. 뚝배기다. Steel Soldier Mask. 체력 12% 증가에 저건 뭐야? 5%. 이걸로 바꿔 낄까?